숏게임 잘하고 싶으시죠? 오늘 그 치명적으로 정확한 숏게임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골프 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하실 텐데요. 짧은 어프로치샷 앞에 섰을 때의 그 엄청난 압박감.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티샷은 정말 기가 막히게 쳤는데 핀까지 딱 70야드 남았어요. 이 정도면 완전 버디 찬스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이 짧은 샷에서 모든 게 무너져 내릴 때가 많죠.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이 두 녀석 때문입니다. 스포어를 그냥 갉아먹는 주범들이죠. 공 뒤를 그냥 철퍼덕 파버리는 뒷땅, 그리고 공 머리만 쳐서 저 멀리 그린을 넘겨버리는 top ball. 이게 사실은요, 스윙 자체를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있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요, 이런 불안감을 프로들이 말하는 자석 어프로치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말 그대로 핀이 자석인 것처럼 공이 그냥 착 하고 가서 붙는 거죠.
자, 그 비밀은 여러분의 손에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머릿속에 있어요. 임팩트라는 개념 자체를 아예 뿌리부터 바꿔야 합니다.
자, 이 표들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아마추어와 프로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공을 어떻게든 때려내려고 하죠. 아주 폭력적이고 순간적인 이벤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프로들은 다릅니다. 그냥 부드럽게 회전해서 지나갈 뿐이에요. 공은 그저 스윙이 지나가는 길에 놓여 있을 뿐인 거죠.
바로 이겁니다. 손을 지워버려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손으로 힘을 쓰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손은 그냥 몸하고 클럽을 연결해주는 부품, 그냥 커넥터일 뿐입니다. 진짜 힘을 내는 엔진은 바로 우리 몸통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회전 원리는 어떻게 만드느냐? 바로 body lock이라고 부르는 아주 기계적인 시스템에 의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세 기둥이라고 할 수 있죠. 첫째, 오른쪽 손목 힌지를 유지하는 것. 둘째, 스윙의 최저점을 컨트롤하는 것. 그리고 셋째, 하체로 리드하는 것. 이 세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딱 맞물려 돌아가면서 샷을 망치는 온갖 변수들을 싹 없애주는 겁니다.
첫 번째 원칙부터 볼게요. 많은 분들이 공을 띄워야 한다는 생각에 자기도 모르게 손목으로 공을 이렇게 퍼 올리려고 하거든요. 바로 그 순간 미스샷이 나는 겁니다. 백스윙 때 만들어진 이 오른쪽 손목 각도가 임팩트 순간까지 그대로 끌고 와야 돼요. 이게 깔끔한 컨택의 핵심입니다. 절대 퍼 올리면 안 돼요.
두 번째는요, 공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위에서 아래로 찍어 쳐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다운 블로우라고 하죠. 이렇게 쳐야 일관된 거리랑 스핀이 나와요. 스윙의 가장 낮은 지점이 공보다 뒤에 생기는 순간 아시죠? 그 끔찍한 철퍼덕 뒷땅이 나오는 겁니다. 최저점은 무조건 공보다 앞쪽이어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진짜 힘과 리듬은요, 팔이 아니라 하체에서 나와야 합니다. 하체가 다운스윙을 이끌어줘야 임팩트 직전에 속도가 줄어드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이 감속이 바로 뒷땅의 또 다른 주범이거든요. 자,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이게 진짜 압박이 심한 상황에서도 통할까요? 자, 그래서 KLPGA 투어의 스타 박현경 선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박현경 선수가 통산 7승을 했는데 놀라운 건 이겁니다. 우승 중 무려 4번이 정말 피말리는 연장전에서 나왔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그냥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없죠. 이건 그녀의 스윙이 그냥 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아주 견고한 시스템이라는 걸 증명하는 겁니다.
박현경 선수가 한 말이 정말 의미심장하죠. 뒤지고 있을 때도 조급하지 않았다. 기회가 올 거라고 믿었다. 이게 뭘까요? 바로 자기 스윙 시스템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믿음이 있으니까 손을 지워버리고 그냥 몸에 맡길 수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은 어떻게 이런 믿음과 시스템을 가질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을 위한 4단계 훈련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몇 가지 팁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스윙을 완전히 뜯어 고치는, 말 그대로 기초부터 다시 설계하는 4단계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연결성, 힌지 유지, 릴리스, 그리고 운동 순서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 표가 바로 여러분의 청사진 로드맵입니다. 첫 번째는 수건을 겨드랑이에 끼고 하는 연결성 드릴, 몸통하고 팔이 같이 돌게 만들어주죠. 두 번째는 오른손목 각도를 유지하는 힌지 홀드 드릴, 퍼올리는 걸 막아주고요. 세 번째는 임팩트 후에 오른손을 놔버리는 릴리스 드릴, 몸통으로 스피드 내는 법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하체부터 시작하는 운동 순서와 드릴, 리듬을 만들어주죠. 딱 한 달만 이 드릴에 한번 집중해보세요. 옛날 나쁜 습관을 완전히 덮어쓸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건 숏게임은 단순히 감각의 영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철학의 문제예요.
네, 자석 어프로치는 무슨 마법 같은 재능이 아니에요. 이건 철저한 역학입니다. 변수를 최대한 줄이고 반복 가능한 시스템을 받아들인 결과물일 뿐이죠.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실수 0%로 가는 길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생각부터 바꾸세요. 엔진은 손이 아니라 몸통입니다. 둘째, body lock 스윙이라는 견고한 구조를 만드세요. 마지막으로 만든 시스템을 믿고 과감하게 회전하세요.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속해서 운에 기대는 샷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도 믿고 쓸 수 있는 당신만의 시스템을 만드시겠습니까?